좀 무성한데 한번.
여기 무성한 거 이런 거 뭐 다 솎아낼 거니까 하나 하나씩 자르시면 돼.
솎아내버려요.
자르시면 돼. 이쪽 앞으로 들어가세요. 보세요.
보통 이 재배법은 이 간격이 한 뼘 정도 되는 간격이 좋고요. 여기 많이 굵어지잖아요. 굵어지면 한 30cm 간격이 좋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이제 너무 좁아져 있잖아요. 그죠?
유튜브 다 나올 거죠?
이런 간격은 햇빛이 들어갈 수 있도록 솎아주는 거예요. 아이고, 아까워라.
아이고, 잘 뜬다, 야. 잘 들어요.
우리 때는 절대로.
이렇게 햇빛 공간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자, 그리고 하단부에 여기도 이 꽃눈에서 내년에 자두가 달립니다.
이거 치대야
요 꽃이잖아요. 요게 여기서도 달아야 되거든요.
저것도 있고.
여기서도. 그러면 이게 너무 많으면요, 그늘을 만들면은 여기 꽃눈의 충실도가 떨어져요. 물론 이 정도 같으면은 아직까지 괜찮지만 어쨌든 굉장히 무성하잖아요. 이럴 때는 이게 이제 가을 전정이에요. 이렇게 중간 정도만 잘라놔도 돼요. 아, 이거 말고 가위 주세요. 햇빛이 들어올 수 있도록 이래 잘라놓고 봄에 예, 봄에 어떻게 자르나 하면은요, 보담이나 구모사는 요거를 보고 화속상 단과지라고 해요.
다시 하는 거네.
여기 써 있지 않습니까? 여기 꽃이 제일 처음에 1년 차에는 양쪽에 하나 꽃, 중앙에 잎눈이에요. 근데 2년 차에는 또 양쪽에 또 꽃이 붙고 요 잎눈은 그대로 살아있고, 근데 요 놈이 햇빛을 안 보게 되면은 다 떨어져 없어져 버려요. 여기에서 자두를 달 수 있는데 햇빛을 못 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안에 이렇게 무성돼서 무성한 가지는 다 잘라내는 거예요. 자, 이거 햇빛을 받을 수 있도록
밑에 싹 안 잘라도 되지요.
요거는 봄에 바싹 자르면 됩니다. 봄에 바싹 자를 때 한번 보세요.
한 눈이 하나, 둘, 셋, 네 개 있죠, 그죠?
예.
요렇게.
봄에는
예. 그 대신에 굵은 가지를 자르잖아요.
예.
자두의 특성 중에, 학과의 특성 중에 해가지고 하나가 잘 아무질 않습니다. 요렇게 작은 거는 괜찮아요.
예.
굵은 거를 자를 때는 반드시 도포제를 발라요.
어.
도포제를. 굵은 거 자를 때. 사과는, 인과류는 싹 유압이 돼요. 빨리. 껍질이 싹 붙어요. 아무로부터. 근데 자두는 잘 아무로 붙지 않기 때문에 반드시 톱신이나 베프란 도포제 있죠. 그걸 발라야 됩니다. 굵은 데는. 장가지는 바르지 않아도 돼요. 이거는 이렇게 햇빛이 잘 들게 하도록.
나는 밑에까지 바삭바삭 잘랐거든요, 전부.
지금 짧게 자르는 거하고 차이가 뭡니까? 봄에 자르는 거하고.
여기에 겨울에 나잖아. 겨울.
겨울에 동해.
겨울 나잖아. 예. 동해 피해를 받잖아요. 요거 썩어 들어가잖아. 그리고 요 정도 잘라 놨다가 있지 않습니까? 봄에 자르죠, 그죠? 봄에 자르면은 곧 생육이 시작되잖아. 그러면 요거는, 저건 유압이 되지. 이 정도만 자르면은요, 이 등추 부에는 도포제를 발라줘야 됩니다. 이렇게 이 공간에는 있지 않습니까? 햇빛이 들어왔을 때 공간이 잘라야 되고, 위에는 당연히 급하게 안 잘라도 돼요.
그럼 뭐 봄에는 자를 때 두 마리, 세 매 놔두고요.
그렇죠? 예, 예. 그리고 여러분은 수형은 이런 수형이 아니잖아요. 일반 우산형 수형이죠.
예, 개심자요.
이거 많고 Y자 형도 있고요.
개심자연형이 더 많죠? 예. 그리고 이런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2번 개심, 그 다음에 3번 주시형이라고 자꾸 이야기하잖아요. 이거는 복숭아 수형이에요. 자두는 가지를 5개에서 7개 나가도 상관없습니다. 왜? 복숭아는 요만한 요런 가지에서 열리잖아요. 짧은 가지. 그죠? 요런 것도 요만한 데도 열리잖아요. 이 자두는 대표적으로, 그러니까 대석하고 틀린 게, 대석은 요렇게 돼가 열리잖아. 그죠? 추위나, 그 다음에 도담, 이런 거는요, 전부 이 둥치에서 열립니다. 그렇게 가지를 많이 갖고 가야 되지. 가지수만 적으면 어떻게 돼요? 전부 도장지잖아. 도장지를 만들어가 달아야 됩니다. 도장지를 요렇게 유인하면 전부 결과지예요. 젊은 결과지에서 좋은 게 열립니다. 전부 도장지로 힘이 너무 많잖아요. 그놈을 유인해서 달아야지. 처음에는 저는 집에 9개까지, 9개. 전부 줄기에서 다니까. 그 줄기가 가지가 나오면 굵어지잖아요. 그러면 서서히 교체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다시 도장지가 나오잖아요. 그 공간 또 메꿔가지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왜 2번 주지 3번 주지 하느냐 이거지. 저는 그 반대예요. 제가 해본 결과. 지금 의성에는 있지 않습니까? 하단부에 6, 7개씩 합니다. 그리고 유목 지금 1년차 심어 놓으신 분, 2년차, 3년차 이런 분들은요 이렇게 하세요. 묘목을 심죠. 50cm 전후에서 자릅니다. 그러면 가지가 이렇게 나죠. 가지를 낼 때 밑에서 받지 말고 여기서 동시에 많이 받을 수 있도록 노력하세요. 그렇기 때문에 묘목을 사올 때 굵은 묘목 사면 안 됩니다. 굵은 묘목을 사면 눈이 퇴화가 돼가지고 한 여기서 하나 올라오고 여기서 하나 올라오고 돼요.
그 모양이 그렇게 되더라고요, 또. 아, 심어 놓으니까.
예.
그 뭐, 예.
그러면은 이렇게 나잖아요. 그죠? 그러면 요렇게 지주를요, 이게 수고로움이 있어요. 지주를, 요 지주를 있지 않습니까? 고추 지주를 박아 심어 묶어야지. 그게 뭐 어려워요. 하나도, 사과한테 비하면 이게 어려운 한 개도 없어요. 이거는. 사과는 지주를 그만큼 다 세우는데, 묶고 가지가 나잖아요. 가지가 날 때 있잖아요. 그죠? 9개 나도 꼬치 지주 가지고 요렇게 꽂고, 요렇게 꼽아가지고, 여기서 각도를 아예 벌려버립니다. 여기 딱 벌려가지고는 요렇게 커도 상관없어요. 나중에 유인하면 돼요. 안 찢어져요. 그래 되면 유인만 해주면은, 원래 지주를 요렇게 박아주잖아요. 그럼 쫙 큽니다. 흔들리지 않아야 돼요. 흔들리지 않아요. 그리고, 예, 흔들리지 않아야 돼요.
아, 묘목이 흔들리면 안 된다.
그럼 멋지게 커요. 그리고 난 뒤에 있잖아요. 그죠? 3년 차까지는 측지를 받지 마세요. 왜요? 가지 7개씩 전후 5개씩 받는데 거기서 바로 되는데 왜 측지를 받습니까? 자, 여기서 요렇게 하나 되지 않습니까? 여기서 측지 받아보잖아요.
예.
이것보다 이게 더 커봅니다. 왜 더 크겠습니까? 양분이 올라오다가 여기가 더 가깝잖아. 뿌리가. 이게 더 커봅니다. 이거 죽어봅니다. 잘라내. 이것만 쫙 키워요. 이거 7개씩 키우면 여기 다는 양만 해도 항력 없어요. 토대, 뼈대를 구축하는 거야, 미리. 그리 유인해 놓으면 있지 않습니까? 이 간격을 가지런하게 해놓으면 엄청난 양을 답니다. 엄청난 양.
한 가지에 보통 7, 8개 이렇게 가져가요.
아, 상관없어요. 아무 상관없어요. 그래도. 그러면 훨씬 많이 답니다. 근데 만약에 내가 3개를 이렇게 구성하잖아요. 그죠? 이렇게 놓으면.
원래
두 개, 세 개 내라 않겠나?
그거는 복숭아예요. 저는 그거 안 원합니다. 그게. 요렇게 해놔놓으면요, 뿌리량은 엄청나게 막 힘은 막 빨아 올리는데 가지고 두세 개밖에 없으니까 어떻게 돼요? 전부 도장기를.
네.
그러면 여러분 도장기 또 잘라내잖아. 또 튀잖아.
1년에 2m 이상 커버리니까.
그러니까 가지를 많이 내야지.
많이 받으면 덜 진짜.
이거는 축지에서 다는 게 아니니까.
처음에 못 낸 게 아니네요.
축지는 나중에 이제 여러분들이 두 개 내지 세 개를 달 때는 있잖아. 그죠? 이렇게 할 때는 2년, 3년 차에 또 축지를 내잖아요. 이렇게. 내가 그거 달아야 된다는 뜻이거든. 그럴 바에 왜 그래요? 그리고 이 가지고 굵어지면은 하나씩 솎아내면 돼요.
이런 방식 때문에 그걸 해야 돼.
그래 되면 여러분한테 훨씬 더 내가 하는 이야기 있지 않습니까? 진흥청에 누구도 반박 못 합니다.
근데 실질적으로 우리 옛날 교재에도 3번 지주, 4번 지주.
예. 그거 전부 복숭아지.
아, 그러니까 우리가
자두는 아니지.
자두에도 그래, 이론 그래 했잖아요.
처음에 배울 때는 또 그런 식으로 강의를 했으니까.
자두 거를 복숭아에, 아니, 복숭아 거를 자두에 그렇게 적용했기 때문에 그래 되는 거야.
그지요? 우리 처음 심을 때는 그런 교육 자체도 없는데다 어느 정도 돼가 3년 4.
그래, 자두 재배 기술이 정립되지 않고 없어요.
예. 예.
그래, 복숭아 거를 그대로 적용하는 거예요.
이 결론적으로 우리 같은 경우는 실패작이야.
왜? 꼼 잡는 게 매야. 여러분은 수확을 많이 해가지고 돈을 많이 사야 되잖아. 그죠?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 새로
거기에 그래 해가지고 문제 생기면 저한테 이야기하세요.
심으려고 그러거든요.
예.
그러니까.
가지 많이 받으세요. 최소한 5개, 7개 받으세요. 저는 제가 실험해보고 9개 받아요. 9개.
난 14개를 받아요.
받으세요. 그래가 만약에 햇빛 들어올 수 있는 공간만 해가지고 이렇게 유인을 해주면요. 어떻게 꽃의 지주를 받잖아요. 그죠? 해놓으면. 지주 받아가지고 가지런하게 공간 배치를 해놓으면 됩니다.
나는 새로 심어 오래 심어놓은 게 가지가 두 가지밖에 안 나와.
하우스 지주면 그래 할 수도 있지.
양쪽 7개씩 받아놔.
가지가 안 나와.
아니, 저는 24개 받았는데 8m로 하면은. 자, 8m로 묘목을 포트묘로 심잖아요. 그죠? 요렇게 심습니다. 되면 저는 되면 묘목을 아니죠.
두 개 심어요?
묘목을 포트묘를 만들잖아요.
예, 예.
포트묘에서 되면 가지를 두 개 내봅니다.
두 개 받아요? 예.
눈을 있잖아요. 그죠? 눈에서 되면 가지를 처음에 이제 묘목 신청할 때 나는 포트묘에서 세 눈을 해가지고 최소한 가지 두 개 이상 내주세요 하거든요. 그러면 심어보잖아요. 이렇게 크잖아요. 그죠? 바로 이렇게 크잖아. 그죠? 이렇게. 그것만 가지를 이렇게 벌려가지고 이쪽 편에 6개, 6단, 여기 6단, 여기 6단, 여기 6단.
이거 Y자로 벌리는 거죠?
그렇죠.
그 전에 그 영천 교육하기 그걸 해놨잖아.
자, 그림 한번 보여줄게요. 내가 원하는 것은 이거 여기 했다 하면은 여기서 가지가 나와야 요렇게 유인하면 이 공간에서 작업을 할 수 있죠.
예. 예.
근데 이 묘목을 사오면은 가지는 여기서 나옵니다.
맞아, 보통 그렇지.
예.
그리고 요렇게 잘라가지고 여기 눈이 나와주면 좋은데 요 밑에는 굵어가 다 눈이 퇴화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들은 포트묘를 씁니다. 봄에 접목 한 번. 그러면은 분명히 밑에서 나오거든요. 밑에서 아예 두 가지를 받아가는. 아니면은 한 가지 받아도 잘라보내면 바로 눈이 나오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대면 이렇게 키워버립니다. 그럼 이 공간이 쫙 이렇게 벌어지기 때문에 작업 중앙에서 싹 다, 이 적심, 이 중간에서 하면 진짜 편리하거든. 그러면은 적심기 있잖아요. 회전 날개형 적심기 있어요. 그거 쫙
그런 게 있다고? 그런 건 우리는 모르는데.
있어요.
있어요.
이렇게 해가 그냥 쫙 빠르면 치마지잖아.
그랜다 가라고 해.
저는 70에서 잘랐는데요.
그랜다 가지고.
평균적으로. 굉장히 수형이 높아져가 한 45도 50.
없지, 그러면.
제 키에 잘해가는 게 별로 없어요. 무조건 사다리 놔야 돼요.
그 대신에 요렇게 했을 때 단점이 있어.
죽을 찌개야 돼요. 예.
요렇게 하면은 요 간격이 1m 했을 때 여기가 낮잖아요.
예. 예, 예.
요 밑에 작업이 풀 작업
작업할 때. 맞아요.
어렵고.
또는 첫 단 수확 작업.
퇴비 줄 때도 좀 높으니까 처음에는 유리하더라고요.
불편합니다. 불편합니다. 그래서 저는 요거를 1m 요 높이를 처음에는 뭐 짧게 했다가 늦게는 1m 정도 있지 않습니까? 높이 했습니다.
예.
여기 작업이 좀 편리하라고. 그 대신에 이 밑에는 부직포를 깔거나 보는 방법.
부직 깔고 나서 1년에 한 번씩 걷어줘야 돼, 평생에.
안 그러면은 여기 4년차 5년차 되면은 제초제 알리온 있잖아요.
그래도 줘야 돼요.
예.
알리온 치면은 4개월 가잖아요.
등록 안 돼 있잖아요.
치는 방법만 잘하면 6개월도 가잖아.
아니,
알리온.
저희 한 번만 치면 되던데요.
등록 안 돼 있다고 안 주던데.
그건 알아서 하세요. 난 몰라.
아, 그냥 쳐도 돼요?
알아서 하라니까 그거는.
예, 저거 만물관은 6만 5천 원 가고 농약값만 3만
그리고 토양살충제 등록 하나도 안 돼 있는데요, 뭐.
그걸 안 치던데.
원. 근데 그게 25마리이기 때문에 그리 비싼 거 아니에요.
제일 마지막 끝에 어떻게 합니까?
20마리 정도거든.
이걸
그래서 힘이 좋으니까 계속 자라잖아요.
예.
그죠? 자라면은 끝을 원래 저기서 있지 않습니까? 잘라줘야 돼요. 잘라가지고 이 가지를 하나는 저기서 나오는 신초에는 달면 안 되고 거기서 매년 자르는 거야.
예. 예.
거기서 한 가지는 이렇게 겹쳐, 한 가지는 이렇게 나오고 한 가지는 이렇게 중간에 들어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해가지고 해야 돼요. 이 신초를 잘라, 생육기에 잘라보면은 안쪽으로 도장기가 많이 튀니까 이거는 세력을 빠지는 걸로.
사다리 없나? 올라가 잘라봐서. 여러분, 이렇게 있으면, 이게 제일 끝이라고 생각하면, 다시 말아버려.
1m. 끝 바로 위에.
그러면 여기다 자른단 말입니까?
예. 근데 이 공간을, 여기 이 공간을 좀 비워놓으면 좋아요.
1m까지 다시 말아버려. 이런 거는, 아니, 이런 거는 달아도 되고,
근데 그거는 이제 나중에 세력이 완전히 안정이 되고 나면은 그렇게 하고, 지금은 유목이잖아요.
이런 거는 달 필요가 없고.
힘이 좋을 때는 무조건 눌리면 안 돼요. 선생님, 무조건 이 공간을 비워놓으면 안 된다니까. 그거는 이제 여기가 충분하게 착화가 되고 착화된 양에 의해서 세력이 안정이 되잖아요. 그러면은 잘라가지고 공간을 벌리.
사과도 마찬가지예요. 사과가 3년생, 4년생에 힘이 좋아, 땅심도 좋고 세력이 좋아 조금 막 4m 50까지 자라잖아요. 잘라보면 뭐 해야 됩니까? 그 자른 만큼 또 튀봅니다. 그러면은 5m가 자라도 어느 정도 자라면은 그 꽃눈이 붙잖아요. 꽃눈이 붙으면 잘라보면 돼요.
아, 꽃들이 복구란 뒤에.
그렇지. 꽃눈이 붙으면은 거기에 있는 결실이 이 가지 하나 70cm를 흡수를 하는 거야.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이게 최고 궁금했네.
그래 되면은 그게 어느 정도 세력이 안정이 되는 거야.